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밥은 밥솥이, 청소는 청소기가 해준다지만 사실 말이 그렇지 어디 그런가요? 사람 손이 정말 많이 가는 것이 바로 살림인데요. 특히나 빨래는 세탁기를 돌린 다음 꺼내고 나서 일이 더 많기도 합니다. 바쁜 일상에 좀 더 쉽게, 좀 더 손질이 덜 가게 빨래하는 노하우를 알아볼게요. 만약 세탁기에서 나온 검은 빨래에 먼지가 잔뜩 묻어 있다면 안 보인다, 안 보인다 외면하려 해도 결코 외면할 수 없는 눈에 띄는 허연 먼지들. 원래는 검은색 옷이었는데 허연 게 얼룩덜룩해 보이니 왠지 초라하게 느껴져서 손을 대고 맙니다. 자, 이러니 빨래는 사람이 하는 거 맞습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물티슈 2장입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향기가 있는 물티슈는 빨래에 냄새가 벨 수 있으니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. 또 물티슈가 세탁기에서 찢어지는 참사가 생기지 않도록 쫀쫀하고 튼튼한 물티슈여야 합니다. 또 한 가지 욕심내지 마세요. 2장이면 충분합니다. 자, 이제 빨랫감을 들고 세탁기 앞으로 가볼까요? 먼저 준비된 물티슈 2장을 세탁기 안에 넣고 나서 그 다음에 빨래를 넣고 사정없이 세탁기를 돌려주시면 됩니다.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빨래가 되는 과정에서 물티슈가 세탁기 안을 돌아다니면서 먼지나 보풀들을 모으고 있답니다. 왜 우리 셔츠는 굉장히 단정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그런데 만약 목대가 제대로 지워지지 않은 셔츠를 입고 나갔을 때 괜히 사람들 앞에서 자신 없어지는 그 느낌. 더워서 소매를 걷으려고 했다가 스스로가 헉 놀라서 다시 내렸던 그 경험. 그동안 우리는 그 목대를 없애느라 문지르고 문질러서 다른 부분은 새 건데 깃만 너덜너덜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자, 이번엔 샴푸로 해결해 볼게요. 샴푸로 하면 일반 세제보다 힘을 좀 덜 주고 슬슬슬슬 그냥 닦아내기만 하면 되는데요. 또 하나의 문제, 샴푸가 해프다 생각하시는 분 영상 계속 봐주세요. 혹시 집에 향이 안 맞아서 안 쓰는 샴푸가 있다거나 아니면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왠지 쓰지 않게 되는 샴푸가 있다면 그걸 재활용해 볼 텐데요. 자, 지금 요거 덮어 씌운 거는 바로 다시팩입니다. 네, 마치 그 왜 초등학교 다닐 때 풀 있죠? 풀 바르는 것처럼 이렇게 만든 건데 이렇게 해서 발라주면 샴푸를 훨씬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.
자, 여러분들 빨래는 세탁기가 한다고요? 아니요. 다 우리들 손으로 하는 겁니다. 빨래하는 시간 줄여서 우리 하늘도 한번 보고 또 예쁘게 핀 꽃 한번 쳐다보는 여유 가지시면 어떨까요?